김라희식으로 가방끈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먼저 사용할 실을 준비해 주세요. 이때 사용하실 실은 조금 질기고 튼튼한 게 좋겠죠. 자, 이때 돗바늘로 꿰맬 여유분의 실을 남겨주시고요. 한 삼십 센티미터 정도 남겨볼게요. 그리고 사슬뜨기를 만들어 주시는데요. 사슬뜨기를 하나, 그리고 두 개 해줄게요. 사슬뜨기의 개수는 세 개도 돼요. 자, 이렇게 해서 첫 번째 이 빈 공간 보이실 거예요. 이 첫 번째 공간에 한길 긴뜨기를 넣어주겠습니다. 이렇게 한길 긴뜨기. 그러면 이런 모양이 되는데요. 이제 여기서 다시 한번 사슬뜨기를 두 개 해줄게요. 하나, 둘. 두 개의 사슬뜨기를 해주고요. 또 한길 긴뜨기를 해줄 건데 바로 해도 되지만 저는 좀 돌려줄 거예요. 뒤집어서 반시계 방향으로 뒤집어줬습니다. 반시계 방향으로 뒤집어서 사슬뜨기와 한길긴뜨기 사이에 큰 공간에 다시 한번 한길긴뜨기 해줄게요. 자, 이렇게 하고 반복이에요. 사슬뜨기 두 개를 해주고요. 이번에는 정방향, 시계 방향으로 돌려서 사슬뜨기와 한길긴뜨기 사이에 큰 공간에 다시 한번 한길긴뜨기를 해주겠습니다. 이렇게. 자, 그럼 이런 모양이 돼요. 한 번은 시계 방향, 한 번은 반시계 방향 이렇게 돌리면서 반복을 하는데요. 저는 이거를 한 방향으로도 할 수도 있고 뭐 아예 뒤집지 않고 쭈르륵 떠도 되고 한데요. 뭐 이것저것 다 해보니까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만드는 게 조금 초반에만 꼬이지 나중에 사용할 때는 좀 괜찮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이렇게 해서 만들도록 하겠습니다. 만약에 까먹었을 때는 첫 번째 홀수는 정방향, 짝수는 반방향, 반대방향 이렇게 생각하시면서 하면 헷갈릴 일이 없겠죠? 사슬뜨기, 큰 사슬뜨기라고 생각을 하시고 하나하나 개수를 세어가면서 쭈르륵 끈을 만들어 주시고요. 마무리할 때는요, 사슬뜨기 하나 해주고 실 잘라서 꿰맬 만큼 잘라서 쭉 바늘 빼주면 되겠죠? 자, 그리고 사슬뜨기 하나, 둘, 셋, 세 개를 해서요. 한길 긴뜨기 해주세요. 원래 한길 긴뜨기의 정석대로라면 사슬뜨기 세 개로 하는 게 맞죠? 근데 저는 제가 뜨는 힘에는 사슬뜨기 두 개가 맞더라고요. 하나, 둘, 셋. 사슬뜨기 세 개를 하고 마찬가지로 뒤집어서 똑같이 반복을 해주는 거예요. 사슬뜨기의 개수만 다르지 뜨는 방식은 똑같습니다. 이렇게 만들면 사이즈가 조금 더 커져요. 그러니까 사슬뜨기의 사이즈가 좀 더 커집니다. 자, 지금 보시면 조금 더 커진 거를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.
자, 이렇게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대로 만드시면 되고요. 이렇게 끈을 만들 때 만약에 크로스백이라면 한 줄만 하셔도 되고 가방이 끈이 두 개가 필요하다고 하면 두 개를 만드시면 되겠죠? 그리고 만들 때 어, 길이를 어, 잘 모르실 수 있으니까 저는 이 큰 거를 사슬뜨기 하나라고 치고 사슬뜨기를 뭐 마흔세 개, 마흔세 개 이런 식으로 뜨기 때문에 저는 이렇게 마흔세 개의 왕사슬뜨기를 만들어서 표시를 해주었습니다. 가방의 표시는 저는 코수 세지 않고 그냥 눈대중으로 대충 달아서 해주거든요. 여러분들은 저처럼 이렇게 <laughs> 주먹구구식으로 하시면 안 돼요. 자, 이렇게 다 뜬 거는 물론 돗바늘로 연결하지 않고 남는 실로 크로스백 같은 경우에는 옆부분에서 바로 출발을 해도 되겠죠. 크로스백 같은 경우는 그렇게 하게 되면 바로 한쪽만 연결하면 될 거예요. 이때 주의할 점은 다실 때 이 가방끈이 꼬이지 않도록 해주시고요. 실제로 이걸 쓸 때 좀 늘어나기 때문에 늘어날 거를 감안을 해주셔야 돼요. 물건의 무게를 감안을 해주셔서 이쁘게 달아주세요.